이 33장 50절부터 이 34장 전체 말씀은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그들이 어떻게 할 것인지, 그들에게 제일 중요한 일이 무엇인지 그거에 대한 이야기를 하시면서 34장은 그 가나안 땅 동서남북의 경계를 이야기를 하고 계세요. 먼저 33장에서 그들이 가서 제일 먼저 해야 될 게 뭘까라고 이야기하면은 그들은 그 땅에 우상을 먼저 제하는 거예요. 그 우상을 제하는 것이 52절에 그 땅의 원주민을 너희 앞에서 다 몰아내고 그 새긴 석상과 부어 만든 우상을 다 깨뜨리며 산당을 다 헐고 이렇게 돼 있어요. 이 52절에서 제일 중요한 말씀은요, 다예요, 다. 그러니까 다 몰아내야 돼요. 그러니까 1.1액이라도 또는 이 악은 악의 모양이라도 다 제하여 버리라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이거는 그들이 거할 땅은 하나님이 주인이 되는 땅이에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Kingdom of God이라고 하는 하나님의 나라는 공간의 개념보다는 사실은 통치의 개념이 더 큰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공간을 하나님께서 주신다라는 표현이 있지만 사실은 하나님의 통치가 미치는 곳. 근데 그 하나님의 통치가 미치는 곳이 1.1액 또는 조금이라도 악의 모양을 가지고 있으면 안 되기 때문에 그 원주민을 너희 앞에서 뭐라 그래요? 다 몰아내고. 이게 전멸전쟁이라고 하죠. 모든 살아있는 것들은 다 죽이는 거예요. 너무나 잔인한 전쟁이지만 이것이 나중에 영적으로 가면은 우리가 가지고 있는 전쟁은, 이 가나안의 전쟁은 어디 전쟁이냐면 마음의 전쟁이에요. 내 마음에서부터 악의 모양 또는 악의 생각, 그게 뭐냐면 예수님은 사람들은 보이는 죄를 얘기하셨는데 예수님은 마음의 동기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가지고 있는 그 마음에 조금이라도 어떤 죄가 가지고 있는 것을 뭐라고 그러냐면 죄라고 얘기하는 거죠. 사람들은 나타난 거를 죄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면 생각의 자유는 있어요. 누구를 미워하고 누구를 싫어할 수 있는 생각의 자유는 있는 거예요. 또 어떤 사상의 자유가 있어요. 그런데 예수님은 그 율법의 사람들에게 너희들의 마음이, 그들의 마음이 얼마나 악한지를 알고 계시면서 613가지의 보이는 율법을 지켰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라고 얘기하시는 거죠. 그런 의미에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늘 물어야 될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결과가 아니에요. 동기를 물어야 되는 거고, 그리고 그 동기의 과정을 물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착각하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우리가 나는 죄가 없다라고 생각하는 것은 세상의 사람들의 기준이지, 예수님의 기준은 모든 사람들에게 동기를 물으시고 과정을 물으시는데 그 동기와 과정이 절대로 우리의 힘으로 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오늘 말씀에 보면 하나님이 말씀하세요. 50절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라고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으로만 그것이 가능한 거지, 오늘 우리가 그걸 통해서 내가 할 수 있는, 내 의지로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사실은 오늘 이 민수기 33장은 처음부터 이 가나안 땅을 가기 전에 이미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주신 약속들이고 그 땅에 들어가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이미 알고 있었어요. 무슨 말이냐면 38년 전에 이미 그들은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그 땅을 차지할 수 있는 사람들이었어요. 그런데 그 38년을 돌고, 그러니까 들어와 가는 과정이 2년이었고 그 38년을 그들은 거기서 돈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하기에는 40년이지만 엄밀히 따지면 38년을 돈 거예요. 그러니까 그 38년을 돌면서 하나님은 그들에게 원래부터 이 말씀을 하셨음에도 불구하고 다시 그들을 기억하게 책임질하게 만드신 것은 결국 그들의 힘으로 이것을 할 수 없다는 걸 말씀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다 몰아내고요, 다 깨트리고 다 헐어야 되는 거죠. 조금이라도 그것이 남아있으면 안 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리고 그 땅을 53절 그 땅을 점령하여 거기 거주하라. 내가 그 땅을 너희의 소유로 너희에게 주었습니다. 그 땅은 누가 주인이냐면 하나님이 주인이신 거예요. 내가 주인인 거 아니에요. 뭐냐면 우리는 청지기예요. 그 땅의 청지기로서 그 땅을 차지하는 거지 내가 주인인 것처럼 행세하고 그 땅을 가지고 있을 수 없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그 땅을 어떻게 차지하냐면요, 54절에 제비를 뽑아서, 이게 제비 뽑는다는 게 뭐냐면 결국 자기의 이익과 자기에게 유익하고 자기의 필요한 것을 따라서 나눠 가질 수 있는 게 아니고 그거조차도 하나님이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이게 제비 뽑는다는 말은 우리가 세상 말로는 운에 맡긴다는 표현이지만 이것은 원래는 하나님이 정하시겠다는 거예요. 크기에 따라서는 땅을 넓게 주는 거 좁게 주는 거는 그 인구 수에 따라서 그러지만 어느 땅을 차지할 거냐라고 하는 거는 제비를 뽑아야 되는 거예요. 그거는 그거조차도 하나님이 하시겠다 이렇게 말씀하시고 있어요. 그래서 55절 너희가 만일 그 땅의 원주민을 너희 앞에서 몰아내지 아니하면 너희가 남겨둔 자들이 너희의 눈의 가시와 너희의 옆구리에 찌르는 것이 되어 너희가 거주할 땅에서 너희를 괴롭게 할 것이다. 왜 괴로움이냐면 오호라 곤고한 자다라고 로마서에 바울이 고백하잖아요. 그 말에 그 곤고한 자라는 뜻이 어떤 거냐면 영적인 것은 내가 알고 있는데 여전히 육적인 것을 버리지 못하고 살아가는 사람들. 원래 사람은 세 가지 종류가 있다고 그랬어요. 영적인 사람, 육적인 사람, 그리고 영과 육이 여전히 그 속에서 경계에 있는 이 육신의 사람이라고 얘기했어요. 그러면 육의 사람은 원래 육은 그 사람은 뭐가 나쁜지 뭐가 좋은지를 모르니까 그냥 육으로 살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영적인 사람은 세상의 것이 썩고 쇠하고 없어질 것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영적인 가치를 추구하고 살아요. 그런데 진짜 힘든 사람은 누구냐면 이 육신에 속한 사람이죠. 영적인 거는 내가 하나님이 주인인 걸 알지만 여전히 육신의 것을 버리지 못하고 그 안에서 괴로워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오호라 곤고한 자다 이 말은 여전히 그 속에서 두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마찬가지로 이렇게 원주민을 몰아내지 못하는 이유가 뭘까라고 하는 것은 결국 그들이 이 점멸 전쟁을 하지 않고 그 안에서 자기의 유익에 따라서 자기의 이익에 따라서 취했다라는 걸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런데 그것이 당장에는 좋은 것처럼 보이지만 그게 눈에 가시고 옆구리에 찌르는 것과 같은 그들에게 가시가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죠. 34장 1절부터 29절에 있는 이 말씀은 땅의 경계를 짓고 그 경계에 각각의 책임자를 부여해 준 거죠. 그 각 지파의 책임자를 뽑으신 거예요.
자, 이게 어떤 거냐면 그들의 전쟁이 굉장히 현대의 전쟁의 개념에서도 굉장히 잔인한 전쟁이에요. 모든 살아있는 숨쉬는 것들을 다 죽이는 것처럼 보이잖아요. 그런데 그 이스라엘 사람들이 그러면 전 세계를 제국을 제패하는 거냐? 그렇지 않죠. 어떻게 보면 그 가나안이라는 땅이 너무 작은 땅이에요. 너무 보잘것없는 땅이에요. 그런데 동서남북에 정확하게 기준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스라엘은 쳐들어가서 땅을 차지한 사람들이지만 그 땅을 더 넓히기 위해서 다른 나라를 침범하는 사람들이 아닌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경계는 아주 분명하게, 이거를 에스겔은 여호와 삼마라고 그래요. 하나님의 공간이 있다는 거예요. 그건 동서남북에 자로 잰 구역과 같이 하나님의 경계가 정확하게 있다는 거예요. 이거를 우리 지금으로 얘기하면 이런 거 같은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마음의 경계가 분명하게 있으셔야 돼요. 이 마음의 경계가 있지 않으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사람의 욕심은요, 끝이 없어요. 그래서 내가 뭔가를 추구한다고 할 때 그 추구하는 것이 결국 자신의 욕망, 자신의 것들을 채우기 위해서 사람은 끊임없이 괴로워하고 끊임없이 힘들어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마음의 경계를 짓지 않으면 내가 내 스스로 내 마음의 이것 때문에 스스로 힘들어하고 어려우는 거예요. 그럼 이게 어떤 의미냐? 요한복음 17장에 있는 말씀에 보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모든 것을 하신 게 아니고요. 하나님이 주신 사람, 하나님이 주신 말씀, 하나님이 주신 일을 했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다 이루었도다라는 말은 하나님이 자기 인생에게 맡겨진 것에 대해서 이루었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게 은사도 똑같아요. 은사도 남하고 비교해서 내가 더 많은 은사를 차지하겠다는 거가 아니고 하나님이 원래 나에게 주신 은사가 있어요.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에게 각각의 사람들에게 주신 각각의 고유의 경계가 있어요. 그 경계를 믿고 사셔야 돼요. 안 그러면 남의 것이 더 커 보이고 남하고 비교하고 경쟁하고 살 수밖에 없는 거예요.
저는 제가 개인적으로는 우리 교회에 하나님의 사람에게 저한테 주신 사람들이 맡겨준 사람들이 이미 정해져 있다고 믿어요. 그래서 우리가 최선을 다해서 전도하고 최선을 다해서 우리 하나교회를 부흥시키는 건 맞지만 내 몫이 있다고 생각해요. 하나님이 나에게 맡겨진 몫이 있어요. 그리고 각각의 사람들에게도 자기에게 맡겨진 생명이 있다고 믿어요. 그래서 내가 복음을 전하지 않으면 절대로 들을 수 없는 사람들이 있다고 믿어요. 그리고 누가 아무리 뭐라고 얘기해도 내 거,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이것이 최고의 나에게 선물이고 그걸 통해서 하나님이 내 인생 가운데서 그거 이루고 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걸 예수님은 나에게 주신 말씀이 있다고 그러고 나에게 주신 사람이 있다고 그러고 나에게 주신 일이 있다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내 마음의 경계가 있다는 것을 분명하게 깨달으시고 그 경계 속에서 하나님이 그 주신 그 사명이 무엇인지를 들여다보시면서 남하고 비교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 앞에 나에게 주신 것을 오늘도 주님 앞에서 그걸 이루고 살아가는 우리의 믿음의 사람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